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연일 쏟아지는 가운데 화천의 한 고등학교에서 집단 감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해당 학교를 방문한 확진자가 양양 지역 초등학교를 방문해 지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동해 신항의 석탄부두 건설이 난항을 겪으면서 동해항의 화물 처리와 수입 석탄 수급에 차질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천연기념물 양양 오색약수의 물길이 끊어진 지 두 달이 넘었습니다. 주민들이 제이 약수터를 팠더니 약수가 나오는 게 확인돼 명맥을 유지하게 됐습니다. 지난 이십삼 일 강릉의 한 의료기관에서 발생한 코로나십구 백신 오접종과 관련해 강릉시가 재발 방지를 위한 현장 점검에 나섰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어제 강원도 내 확진자가 쉰일곱 명 발생한 가운데 오늘은 오후 여섯 시 기준으로 서른여덟 명이 추가됐습니다. 화천에서는 고등학교 집단 감염으로 열다섯 명의 확진자가 쏟아졌고 학교에서 감염된 확진자가 양양을 다녀가면서 양양 지역에서도 한 명이 추가됐습니다. 원주에서는 교회와 주전발 확진자가 이어지면서 열 명이 나왔고 춘천과 속초는 각각 네 명, 강릉 세 명, 정선에서 한 명이 발생했습니다. 도내 누적 확진자는 오천삼백육십삼 명으로 늘었습니다. 화천 지역 한 고등학교에서 이틀 새 열다섯 명이 확진됐습니다. 우려했던 학교 내 집단 감염이 발생한 건데요. 이 학교 학생과 피씨방에서 만난 십 대와 조종대회 외지 선수도 추가 확진돼 지역사회 감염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허주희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화천의 한 고등학교에서 학생 집단 감염이 시작된 건 바로 어제입니다. 두 명의 학생이 확진된 뒤 학생 전체 검사를 한 결과 추가 확진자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확진자의 절반 이상은 이 학교 축구부 소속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또 더 생길 수가 있으니까 왔다 갔다 하면 하천 전체에 퍼질 수 있으니까 한 그 이 주 정도.
확진 학생과 접촉한 교사와 가족들은 자가격리에 들어갔습니다. 학교는 이렇게 문이 닫혔습니다. 기숙생활을 하는 축구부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한 만큼 추가 확진 가능성이 높아 지역사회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강원도교육청은 일단 인근 초, 중, 고 여덟 개 학교의 등교를 중지시키고 원격 수업으로 전환했습니다. 보건의료원에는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으려는 주민들로 긴 줄이 늘어섰고 검사자가 천 명을 넘었습니다.
오늘 새벽에 방송으로 확진자 나왔다고 그 방송이 나와가지고 그거 듣고 계속 잠 못 자고 있다가 여기 열리자마자 바로 왔어요.
확진 학생과 피씨방에서 만난 십 대도 오늘 오후 추가 확진 판정을 받아 지역사회 확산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또 모레 화천 북한강에서 개막할 예정인 전국 조정대회 참가 선수도 확진돼 모든 선수에 대한 코로나십구 검사가 진행 중입니다.
어제 검사, 오늘 검사 추이를 봐서 확진자 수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봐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화천군은 자가격리자가 급증하자 직영 리조트 등 추가 격리 장소를 확보하고 체육시설을 비롯한 모든 공공시설 운영을 중단시켰습니다. MBC 뉴스 허주입니다.
동해신항의 석탄부두 건설이 순탄치 않다는 보도를 어제 전해드렸습니다. 석탄부두가 계획대로 건설되지 못하면 동해항의 화물 처리와 국내의 수입 석탄 수급에도 차질이 예상됩니다. 김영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현재 동해항으로 수입되는 유연탄은 연간 오백에서 육백만 톤입니다. 육십 퍼센트가량은 지에스 동해화력발전소가 사용하고 나머지 물량은 시멘트 업체들이 받습니다. 동해 신항에 신규 석탄부두가 건설되면 기존 동해항에서 처리하던 석탄 하역시설이 옮겨갈 계획입니다. 순차적으로 동해항 다른 부두에서 처리하는 여러 광물 화물들이 석탄 부두로 이동하는 등 연쇄적인 기능 재배치가 이루어집니다.
단순히 석탄 부지 문제가 아니고 동해항의 기능 재배치와 직결된 문제입니다. 만약 이게 해결이 안 된다면 우리가 북방교역 전진 기지로 가는데 상당한 걸림돌이 될 것이다.
하지만 시멘트 업체들이 탈석탄 경영 전략을 발표하고 정부의 탄소 배출 감소 정책으로 화력발전소의 발전 비율이 줄 것으로 예상되면서 석탄 수입량도 감소할 전망입니다. 일부에서는 계획대로 이천이십오 년에 동해 신항의 석탄 부두가 완공돼도 물동량은 현재 절반 수준인 삼백만 톤에 불과해 부두 가동률이 떨어질 것이라 우려합니다. 하지만 현재 인천항에서 처리하는 석탄이 동해 신항으로 옮겨올 예정이어서 물동량이 늘어날 변수가 있고 정부의 항만 기능 조정 차원까지 고려하면 석탄 부두 건설은 그만큼 중요합니다.
인천 같은 경우도 도심지가 점점 팽창하다 보니까 항만 가까이에 그런 탄들이 자꾸 이렇게 취급하는 게 엄청 이제 민원이 많이 발생돼가지고 나름대로 이제 아, 동해항에 이제 석탄부두가 어, 완공되면 어, 당연히 이전하겠다는 어떤 그런.
지역사회에서는 현재 동해항에서 발전소까지 석탄을 수송하는 지에스 동해전력 컨베이어 벨트의 루트가 너무 길어 환경오염 피해가 발생하는 만큼 지에스 그룹 차원에서 석탄 부두를 책임지고 건설해 수송 루트를 줄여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전용 석탄 부두를 만들어서 거기에서 어, 환경오염 피해를 줄일 수 있는 어떤 시설이라든가 이걸 갖춘 상태에서 운영하면은 아무래도 지금보다는 지역 주민들의 건강상의 문제나 환경상의 어떤 피해가 적게 올 수밖에 없죠.
탈석탄 시대의 세계적인 기조 속에 환경 보호와 석탄 물동량을 동시에 고려할 수 있는 동해 신항 석탄 부두 건설의 해법 마련이 필요합니다. MBC 뉴스 김용호입니다.
천연기념물 제오백이십구 호 양양 오색약수가 갑자기 말라버려 두 달째 약수가 나오지 않고 있는데요. 인근의 수해로 매몰된 제이 약수터를 팠더니 약수가 나오는 게 확인되면서 명맥을 유지하게 됐습니다. 박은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약수 가운데는 처음으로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오색약수. 남설악의 명물인 탄산약수로 유명하지만 벌써 두 달째 물이 끊어졌습니다. 말라있는 제일 약수터에 관광객들은 실망하고 주민들의 시름은 깊어지는 가운데 인근의 제이 약수터에서 희망이 발견됐습니다. 제일 약수터에서 십 분 정도 걸으면 나오는 독주암. 그 아래 제이 약수터는 수해로 흙과 바위에 묻혀 있었는데 주변을 임시로 치우고 사람들이 두 손으로 직접 파봤더니 톡 쏘는 탄산에 철분 맛이 나는 약수가 나오는 게 확인됐습니다. 제일 약수 고갈로 답답한 상황에서 제이 약수 복원이 가능하다는 소식에 주민들은 크게 안도했습니다.
최종적으로 이제 맛을 받고 주민하고 같이 돌아가면서 다 맛을 보죠. 약수 맞다. 일단은 다행이고 이거 하나의 관광자원을 되찾은다고 보고 주민 입장에서는.
제대로 제이 약수를 복원하려면 위를 덮고 있는 흙과 돌을 다 걷어내야 해서 굴착기 장비 투입이 필요한데 제이 약수터는 하천에 있어서 헬기로 굴착기를 날라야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문화재 현상 변경 허가와 국립공원 행위 허가 등 행정 절차 등도 거쳐야 합니다. 양양군은 우선 산림청, 국립공원공단 등이 보유한 헬기 지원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만일 헬기가 지원된다면 빠르면 다음 달 말쯤부터 복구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 인력으로 복구하는 데는 좀 상당한 어려움이 있어 저희가 굴삭기 장비를 좀 투입할 예정이고요. 하천으로 진입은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산림청과 협의해서 지금 헬기 지원을 요청한 상태입니다.
양양군은 제이 약수 복원 추진과는 별도로 제일 약수가 고갈된 원인을 찾기 위해 인근 온천 리조트의 취수를 전면 중단하고 지질조사 용역 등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제이 약수터 복원이 가능해지면서 자칫 이대로 오색약수 명맥이 끊어지는 게 아닌가 했던 우려는 한층 덜 수 있게 됐습니다. MBC 뉴스 박은지입니다.
지난 이십삼 일 강릉의 한 의료기관에서 발생한 코로나십구 백신 오접종과 관련해 강릉시가 재발 방지를 위한 현장 점검에 나섰습니다. 강릉시는 백신 접종 위탁 의료기관 마흔일곱 곳에 대해 백신별 보관장소 구분, 인식표 배부 등의 백신 관리, 접종 단계마다 인적사항 확인 등 접종센터 지도 점검을 마쳤습니다. 강릉시는 오접종이 발생하거나 지침을 위반하면 접종 위탁 계약을 즉시 해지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아스트라제네카 대신 모더나를 맞은 마흔 명에 대해서는 모니터링을 진행하고 있고 현재까지 별다른 특이사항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동해시가 일 회 접종으로 완료되는 얀센 백신 자율접종을 실시합니다. 동해시는 신속 접종이 필요하거나 이 차 접종이 곤란한 긴급 방역 대상에 대해 예방접종 콜센터 전화 예약으로 선착순 접수한다고 밝혔습니다. 접종 대상은 삼십 세 이상으로 해외 출국자, 국내외 건설 현장 노동자 등이며 접종 물량은 육백여 명분입니다. 강원도가 오는 십일월까지 이른바 가짜 농부를 적발하기 위해 다른 시군 거주자가 취득한 농지와 농지 이용 실태를 전수조사합니다. 조사 대상은 다른 시군 거주자나 농업법인이 최근 십 년 이내에 취득한 농지 약 십팔만에서 이십삼만 필지 규모입니다. 강원도는 외지인 소유자의 농업 경영 여부, 무단 휴경 여부 등을 조사해 농지법 위반 행위가 적발되면 농지 처분 등의 행정조치와 함께 고발 조치하기로 했습니다. 일반 대학 재정지원 사업 가결과 미선정된 가톨릭 관동대와 상지대 등이 전국 스물다섯 개 사 년제 대학과 함께 평가의 불공정을 개선해달라는 건의문을 정부에 보냈습니다. 가톨릭 관동대와 상지대 등 스물다섯 개 대학은 최근 교육부가 발표한 삼 주기 대학 기본역량 진단평가에 선정되지 못함에 따라 재정지원 제한대학이나 평가에 참여하지 않은 대학보다 오히려 더 부실한 대학으로 오해받고 있다며 평가 과정의 불투명성, 평가지표 배분의 불공정성 등 문제점을 개선하고 재검토해 줄 것을 건의했습니다. 현재 스물다섯 개 사 년제 대학은 이번 평가에서 일부 정성지표에서 납득하기 어려운 점수를 받았다며 이의 신청을 제기한 상태입니다. 강릉시가 코로나 상생 국민지원금 등 모두 천백칠십삼억 원의 제이 회 추경 예산안을 편성해 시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이번 추경에는 코로나 상생 국민지원금 사백칠십억 원, 자가격리자 지원 오십억 원, 저소득 한시생활지원 십육억 원 등 코로나 관련 생활안정자금에 오백사십일억 원이 편성됐습니다. 또 정규직 일자리 지원이나 희망 일자리 지원에 삼십오억 원, 지역기업이나 소상공인 지원 팔억 원, 강릉페이 발행 삼십삼억 원도 포함됐습니다. 이번 제이 회 추경 예산안은 강릉시의회 임시회를 거쳐 다음 달 십 일 확정될 예정입니다. 뉴스데스크 강원을 마칩니다. 고맙습니다.